오백이 넘은 사람 두 명이 이렇게 버스를 태워주고 있, 있어가지고 너무 신나가지고 지금, 지금 저 칠십오 일 진짜 처음 와보는데 와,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네, 여러분 이거 여러분 저거 저희 이거 잘한 거죠? 이렇게 열심히 한 건데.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 아, 여러분 그냥 안 끊을게요. 지금, 지금 또 어, 너들이 또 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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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나 한 명 없앴어. 얘들아 미안해. 내가 한 명밖에 못 없애는 실력이라서. 내가 한 명밖에 못 없애는 실력이라서 얘들아 미안해. 아, 네. 아이, 아, 아야? 야, 그러고, 그러고 있지 말고 나와. 웬만한 상자는 다 깠는데 지금 좋은 게 하나도 안 나왔어요. 아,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지? 계속 이런 생각만. 이런 생각만 듭니다. 지금 요새가 안 나와요, 여기. 요새가 왜 안 나오는지 저도 이유를 진짜 모르겠어요. 요새가 진짜 안 나오고 봐보세요. 이게 저입니다. 쌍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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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짱. 그냥 전기톱입니다. 전기톱. 그냥 고작 이건데. 여러분 전기톱. 여러분 봐보세요. 나무, 나무가 한가득이에요. 어, 얼마나 많으면 이거 지금 이렇게 했는데도 힘들어? 와, 여러분 놀랍게 막 이렇게. 야, 여러분 저거 안 채워질 정도인데. 오늘 한번 백 일 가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봐보세요. 예? 어, 저거 봐봐. 더 안 넣어지지? 아, 기분 탓. 어, 더 안 넣어지는데, 순간. 이건 다 였다가 이렇게 심어. 심어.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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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 심어. 심는데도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우와, 여러분, 유목이 얼마나 많은지 이게 요새 언제 타는 음. 요새 어디 있냐고 물어봤는데 지금 이런 맵에서 요새가 안 나오는 건 좀 아니거든요? 요새가 끝에서 나올 것 같은데 저 끝에? 일반 공격받는다고 하니까 좀 위험하겠네요? 공격받으면 좀 위험하고 그러니까 지금 공격을 보면 이제 공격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럼 여기 올라가서 우천 공격하겠습니다. 안 옵니다. 사슴, 배고픈 사슴도 안 오고. 음. 아직까지는 목은 넓어가지고 괜찮아요. 어, 음, 왜 배고픈 사슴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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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야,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오, 깜짝이야. 아니, 나 대부분. 야, 얘 렉이 걸린다. 근데 그 사악한 애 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하여튼 뭐 이렇게 신나게 놀고 있, 있어요, 여러분. 네. 오늘 영상 좀 길어요. 지금 팔십사 일입니다. 팔십사 일. 어, 팔십사 일 이렇게 오기가 힘든데. 우리 팀이 통나무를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통나무 재료를 많이 필요해요. 네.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가 아니에요. 이거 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데? 봐보세요. 엄청 크죠? 거의 요새급이에요. 요새. 아니, 저 이렇게 또 큰 요새는 또 처음 보네요. 구십. 와, 구십일! 와, 진짜, 와. 아, 구십일. 아, 이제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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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그래, 이거지, 이거. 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여기서 잘하면 저 오백 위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지금 요새가 안 나와. 진짜 요새 어디 갔는지 나 한번 찾아볼게요. 요새 어디 있어? 요새 어디에 있어요? 지금 다 컴퓨터였던 것 같아. 일단 볼 때 다 컴퓨터인 것 같아. 지금 요새를 찾고 있습니다. 요새 어디 있어요? 요새 어디 있어요? 나는 요새를 찾습니다. 아니, 요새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요새 전 이렇게 가까운 데 있을 줄 알았는데 또 멀리 가라 했네요, 요새가. 요새가 여긴가? 요새 여긴 것 같은데? 아, 요새 아니다. 아, 요새인 줄 알고 했는데 요새 아니야. 요새랑 비슷한데요. 요새랑 일단 비슷해. 아니, 나 소총탄이 제가 소총이 있어가지고, 아, 예, 이거 가져가. 아, 나 소총이 있어요. 붕대도 갖고 가야 돼. 한번 얘네 이걸로 죽여볼까? 죽여봐, 죽여봐. 네, 전 식량 때문에 식량을 구하러 가고. 네, 식량 때문에 나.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봐줘. 이거 떡상했으면 좋겠네요가 아니라 지금 튀어, 뛰어, 뛰어. 나 깜짝이야. 아니, 갑자기 이렇게 갑작스럽게 나와요? 이게?
아니, 가고 있는데 갑자기 와, 여러분도, 여러분도 심장 떨어질 뻔했죠. 저도입니다. 와, 심장 진짜 쫄렸어. 와, 아이 진짜 심장 확, 아니 손장대, 아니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죄송하네 또. 아, 살려달라고 해볼게. 음, 음, 살려줘요. 살려줘요. 안 돼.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아니, 구십삼 일. 아, 진짜 아까워. 아니, 식량 구하러 갔는데. 야, 이놈아, 야, 이. 아니, 그니까 나랑 더 놀아야지. 지금 백 일인데. 아니야. 가지 마. 나랑 놀아. 백 일, 백 일, 백 일. 백 일. 그러면 백 일, 백 일. 그럼 봐보세요. 백 일. 백 일, 백 일. 여기 백 일. 보이죠? 백 일! 네, 완완, 완완일상님, 이거 꼭 한번 보세요. 제가 이제 완완일상님보다 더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떡상을 할 수 있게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혼낼 거야.
네. 지금 밖은 아니고 옆에다가 선풍기 들어가지고 바람 느낌이 좀 나요. 바람 소리가. 살려달라니까 안 살려주고 있네?
알, 유, 조, 요, 살려줘요. 아니, 너네 그거 할 때가 아니라 지금 팀이, 팀이 위급하다고. 아니, 팀이 위급하다고 지금 너네. 아니, 너네 지금 팀이 위급하다니까? 팀이 위급하다고 너네. 날 구하러 일단 보라고 집집이야. 아니, 내 구하러 와줬어. 뛰어, 뛰어. 안전해, 다행히. 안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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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텔포를 만들어줄게. 너 사슴도 배고프다니. 근데 이게 소총, 소총, 총은 딱 한 발에 있긴 하지. 한 발만 있긴 하지만. 어, 온다, 온다, 온다. 사슴 오늘 배고프다고 했는데? 그냥 가네? 아, 아, 아파. 아, 그냥 아파. 응? 무빙? 무빙? 이렇게 됐어. 여러분, 백 일. 여러분, 이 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바이바이.